안녕하세요. 뮤직 웨이브 색소폰, 색소폰 교육 방송입니다. 금요일 강의는 애드립 사관학교 구십팔 번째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 교재는 뉴애드립 방송 파트 쓰리, 노래 곡목은 메지아가 되겠습니다. 간주 데드 스팟 삼 단계 애드립이 되겠습니다. 네, 악보에 보시면 위에가 멜로디고 밑에가 색소폰으로 애드립을 한 겁니다. 보시면 여기서 삼 단계, 일 단계는 좀 쉽고 이 단계, 삼 단계 갈수록 좀 난이도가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. 바로 한번 해볼게요. 바로 이제 이게 이제 연주가 흐르고 총 마디는 열여섯 마디가 되겠습니다. 열여섯 마디 동안 그냥 가만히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연주하실 때 여기에 데드 스팟 애드립을 넣어서 더욱더 음악을 더 멋지게 한번 꾸며 보겠습니다. 바로 하겠습니다. D 마이너, D 마이너, dead spot 애드립 첫 음 bending하고, 그쵸? pentatonic에 가까운 멜로디를 썼죠. 그 다음에 G 마이너, 그쵸? 이런 식으로 가시고, 여기 A 마이너, 그쵸? A 마이너, D 마이너, 여기는 D 마이너 블루스적인 느낌이네요. 그쵸? D 마이너, 여기도 D 마이너적인 느낌입니다. 그쵸? G, G 마이너, 여기는 pentatonic적인 느낌이네요. A 나인, A 마이너인데 A 그냥 A major seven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죠? 이거는 코드 톤에 가깝죠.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D 마이너, 그렇죠? 이런 식으로 D 마이너에서 이런 식으로 한 겁니다. 어, D 마이너 이제 블루스 스케일로 연주한 겁니다. 이 D 마이너는 이 D 마이너 블루스 스케일 여기서 활용을 했지만 여러분들께서 다른, 어, 코드, 다른, 다른 노래의 D 마이너에서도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애드립의 장점은 이 D 마이너의 릭을 다른 곳에서도 사용할 수 있다. 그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 단계 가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, 그죠? D 마이너, 그죠? D 마이너 블루스, 여기 G 마이너, 그죠? 그 다음에 A 나인, 그렇죠. 보통 이 dead spot을 지나고 그 다음으로 연결할 때는 여기에 코드의 코드 톤으로 떨어지셔야 됩니다. D 마이너, 그렇죠. 이런 식으로 D 마이너 이 단계로 올라와서 좀 더 화려해지면서 블루스 스케일을 많이 쓰게 되었습니다. 그 다음 D 마이너, 그 다음 G 마이너, 그렇죠. 여기는 이제 D 마이너, G 마이너 뭐에 블루스, G 마이너 블루스를 썼으면서 여기에서는 코드 톤 에이 세븐의 미로 떨어졌습니다. 그 다음 그렇죠. A, 그렇죠. 에이 세븐, 그 다음 D 마이너. 여기도 블루스적인 느낌을 블루스 스케일을 사용하였습니다. 이 단계까지 갖고 점점점 올라가는 겁니다. 삼 단계, 삼 단계, 삼 단계 봐볼게요. 여기도 더 화려해지면서 테크닉적으로 좀 어려워집니다. 그 다음 G 마이너, 에이 세븐, 그렇죠. D 마이너, 그렇죠. 음악 좀 음역대로 올라갔죠. 그렇죠. 그리고 여기 flageolet까지 나옵니다. 점점점 어려워진 거예요. 좀 난이도를 높인 겁니다. 그렇죠. 여기서는 랄로 라로 끝났습니다. 이게 코드톤 D 마이너의 오음으로 끝났죠. G 마이너, G 마이너 솔로에서 flageolet 진행을 했습니다. 그렇죠. 여러분 연습할 때 좀 천천히 하세요. 어려우니까 어려울 수 있습니다. 천천히 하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에이 세븐, 그렇죠. 에이 세븐, 그 다음에 D 마이너, 그렇죠. 이런 식으로 진행했습니다. 그러면 한번, 아, 처음에 이런 릭을 처음에 연습하시고, 제가 한 번, 한두 번밖에 안 불었지만 여러분들은 숙달 때까지 많이 연습하셔야 돼요. 그런 연습이 되신 다음에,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 연습하실 거는 뭐냐, 반주를 듣고 한번 해볼게요. 반주를 듣고 한번 이제 한번 들어볼게요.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어떻게 연주가 되는지 반주 음원에 맞춰서 한번 연주되는 걸 한번 들어볼게요.
네, 이런 식으로 연주가 됐습니다. 처음에는 메지아 간주 부분에 여러분들 하기는 어렵죠. 그렇지만 여러분들께서 초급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 자기 수준에 맞춰서 연습하시기 바랍니다. 교재를 구입하시는 분들은 교재를 차근차근 하시고 연주 음원도 들으시면서 급하게 하지 마시고 차근차근 하면서 실전에 적용해 보길 바랍니다. 강의 여기서 마치고요. 다음 강의 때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